이카루스 이터널 오십구 초 뉴스입니다. 이카루스 이터널이 신나는 출석 이벤트 이 탄을 시작했습니다. 유월 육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십 일간 진행하며 기간 내 출석에 따라 보상이 지급되고 마지막 칠 일차에는 영웅 직업 선택 스킬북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뉴페이스 버서커가 단숨에 십사 퍼센트로 삼 위에 등극했습니다. 일 위 레인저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던 점유율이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하락했으며 이 위 위자드 또한 이십이 퍼센트로 점유율이 줄어들었습니다. 신규 직업 추가로 인한 잠깐의 점유율 하락이 될지, 이 양상이 유지될지는 앞으로 데이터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학교 길드의 랭킹 순위가 삼 위에서 육 위까지 떨어졌고 발렌시아 길드가 새롭게 탑 텐에 합류했습니다. 아레스 서버에서는 아레스 길드와 약국연합 길드가 각각 일, 이 위를 차지하며 시공의 틈 또한 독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앞으로 아레스에 어떤 흐름이 있을지 다음 주 결과가 기대됩니다. 이상 이카루스 이터널 오십구 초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